양쪽 스매시 시작. 빵 차고 나가서 빵 하나 둘 빵 하나 둘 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차고 나가서 점프까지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차고 나가서 점프까지 하나 둘 차고 나가는 거랑 점프가 안 이어져야 돼요. 거기서 스매시가 빵 뿌려줘야 됩니다. 하나 하나 둘 그렇죠. 빵 하나 둘 쭉 하나 둘 지금처럼 차고 나가서 빵 하나 둘 차고 나가서 그대로 쭉 점프까지. 오케이. 하나 쭉 오케이 좋아요. 하나 하나 둘 쭉 오케이. 점프랑 스텝이랑 이어져야 돼요. 느낌만 나오면 스매시 훨씬 세집니다. 하나 둘 자, 차주면서 쭉 올라가야 돼요. 하나 아니죠 아니죠. 들어올 때 이렇게 잔발로 들어오시면 안 되고 네. 하나 둘 차주시고 오왼 차줘야 돼요. 아니죠. 약간 차줘서 이어지는 느낌이 안 나와요. 차주면은 그냥 스텝이 하나 둘 차주면 그대로 조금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스텝이 이어져서 점프까지 올라가야 돼요. 차주는 힘이 그대로 쭉 이어져서 점프까지. 멈추면 안 되고 점프하면서 다리 바꾸셔야 돼요. 자, 차주는 힘이 이어져서 점프까지. 아니요. 자, 방금은 그대로 다리 그대로 떨어졌어요. 자, 차줘서 다리 바꾸시고 하나 둘 차주고 점프까지. 하나 둘 차주고 점프까지. 하나 둘 차주고 점프까지. 하나 아니죠. 방금 이어졌죠. 하나 둘 차주고 점프까지 쭉. 하나 둘 아니죠. 방금 이어졌.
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?
하나 둘 쭉 점프까지. 하나 둘 점프까지. 하나 둘 점프까지 쭉. 하나 둘 점프랑 스텝이랑 이어져야 돼요. 스텝 차주고 점프까지. 하나 둘 자, 스텝 차주고 점프. 스텝 차주고 점프까지. 어 방금 나쁘지 않았는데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어요. 하나 둘 차주고 올라가면서 빵. 오케이 good. 방금 느낌이 계속 나와야 돼요. 그쵸? 힘들어요 원래. 그쵸? 차주고 올라가면서 빵. 하나 둘 차주고 올라가면서 하나 둘 자, 이어져야 돼요. 하나 둘 차주고 이어져서 빵. 하나 둘 차주고 이어져서 하나 둘 쭉. 오케이.
에, 에. 선수해야지 형님.
차주고 팡 보다가
집행관 하게 되면 얼마나 걸려?
오왼
은행에서 돈을 안 주니까. 아, 집행관을 왜 해?
오왼 차주시고 오왼 차주고 오왼 차주시고 오왼 차주고 오왼 오왼 차줘야 돼요.
내용이 뛰어가 바로 걔네들 소송을 끌어내면 되지. 아니, 그건 오래 걸리지. 아니, 그래도
오왼 차주고 쭉 올라가요. 오왼 차주고 오왼 차주고 앞에다 두고 빵 하나 둘 다음 거 빵 하나 둘 쭉 하나 둘. 자, 바로 준비하면 안 돼요. 오왼 그 다음 차줘야 돼요. 쭉 오왼 다음 거 쭉 올라가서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오왼.
멋있게 잘하시네요.
그러면은 힘을 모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모아서 팡 모아서 팡 바로 모아서 팡.
이게 제일 힘든 레슨 아니에요, 이거?
네, 이거 이어서 힘 모았다가도 되니까 한 번에 한 번에 가야 돼요. 한 번에? 네, 한 번에 그냥 바로 뛰면은 힘 안 모여요. 모아서 빵 모아서 제껴야 돼요. 백쪽은. 준비. 원점프 빵 원점프 빵. 그렇죠. 타이밍 잡고 빵. 천천히 뛰어도 돼요. 빵 바로 빵 바로 빵 바로 빵 바로 빵. 몸 제끼고 빵 몸 제끼고 빵. 너무 빨리 뛰었어요. 자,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네, 뒤로 가면서 제껴야 돼요. 자, 바꿔주시고.
이거 너무 힘들다. 씨. 화이팅! 이거 너무 힘들다. 화이팅 화이팅!
자, 한 번에 뛰어야 돼요. 한 번에 한 번에 빵 한 번에 빵. 자, 포지션 해주시고. 자, 다시 한 번에 빵 한 번에 빵 한 번에 빵 한 번에 잡아놓고 빵 잡아놓고 빵 잡아놓고 빵. 그렇죠? 잡아놔야 돼요. 빵. 그렇죠? 잡아놓고 빵 잡아놓고 빵 잡아놓고 빵 잡아놓고 빵 잡아놓고 빵. 오케이. 커트. 자, 바로 빵.
이거요?
자, 좀만 더 뒤로 가셔서 할게요.
계속 계속 이쪽 이쪽만.
네. 자, 하나씩 끊어서 할게요. 빵 원래 하고 드라이브까지긴 한데 아직 스텝 있는 거는 조금 안 되니까. 빵. 자, 준비. 커트. 빵.
네, 바깥쪽으로. 반대쪽도. 네, 더 차고 반대. 빵. 반대.
아, 이거 왜?
다시, 다시, 다시. 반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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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차서 제껴주시고 반대 차줘야 돼요.
오케이.
그렇죠?
오케이.
예, 그리고 조금만 더 제껴서 빵 눌러줘야 돼요.
아, 진짜. 신발.
발.
제 가운데, 그 거의 계속.
네, 양쪽에서 칠게요. 스텝 나가서 네, 오른쪽 한번, 왼쪽 한번. 오른쪽 빵. 그렇죠. 좀 더 위에서 빵. 그렇죠. 자, 더 빨리 차고 올라가야 돼요. 자, 최대한 위에서 밑으로. 그렇죠. 센 것도 중요한데 꽂히는 게 더 중요해요. 아, 조금 타이밍이 살짝 조금만 더 빨리. 그렇죠. 조금만 더 빨리. 조금만 더 빨리 뛰어요.
아, 타이밍 어떻게 맞추지?
그렇죠. 오케이. 빨리 짜서 위에서 빵. 라스트 한 개. 빵. 오케이.
아, 타이밍.
고생하셨습니다. 딱 열 개만. 빵. 잡아놓고 빵. 자, 모아놨다가 빵. 자, 모았다가 점프 뛰었을 때 생각보다 키가 되게 크세요. 그러면 더 위에서 해주세요. 더 위에서. 더 위에서. 꽂아요. 더 위에서. 좀만 모았다가 더 위에서 꽂아야 돼요. 그쵸? 꽂히면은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. 자, 더 위에서 모았다가 밑으로. 더 위에서, 더 밑으로. 더 밑으로. 이렇게 완전 지금 여기 꽂히는데 이렇게 키가 크셔가지고 좀 꽂힐 수 있어요.
나이스, 나이스.